오천 원 할매.
어, 멸치게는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
오천 원 할매 대비했다고.
아, 오천 원 하면 만 이천 원 주시면 됩니다.
이리 천 원 깎아야지.
만 이천 원이 또 깎아드릴까요? <laughs>
그럼 또 올려놔 또 우리 아들 가서 웃고.
예.
할머니 왜 그래?
그래서
내가 그런 짓 잘한다.
삼천 원이에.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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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가지고.
여기 저번에는 어머니가 딴지 걸고 여기 온 이번엔 천 원짜리 사면서 딴지 거네.
이봐 여기밖에 없어 약이. 없으면 안 사. 이씨 이거 오백 원.
그런 아니 그런 그, 아, 아,
빨리 오백 원 깎아줘. 내 이거 피해 번호야. 이제 그 아줌마도 오백 원
저번에는 세정식당에서 어, 조명 그때 한 네 개인가 다섯 개 갈아가지고 밥도 얻어먹고 왔는데요. 근데 이번에는 말이죠, 바로 맞은편 집에서 또 조명을 네 개나 갈았습니다. 자, 네 개를 갈고 또 밥도 먹고 가라 그러는데 어떤 걸 주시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걸 메인 반찬으로 나오면 또 사람들 좋아할 것 같은데. 나는 엄마 없이 컸거든요. 예, 난 어릴 때부터 엄마가 없어서 일찍 가가지고. 예, 예. 우리 엄마 밥 잘 먹었습니다. 한번 안아보자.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는 차 맞아, 예. 편지 봉투가 남았나 안 남았나 찾아볼게요. 봉투가 남았나?
여기 아닌가?
어, 맞네요.
아, 또 유튜브 또 찍어갖고 저 이거 내놓으려고.
잘. 저번에 누가 바닥하고 인사하지요?
아이고 우리 선진애들 다 보고 웃고 난리.
이거 얼마인고?
야, 이번에는 칼 안 삽니까? 그래서.
안 사.
왜요? 칼 사요.
저번에 웃고 그랬어.
오천 원 빼줄게.
뭐?
오천 원 빼줄게.
안 해. 삼만 원?
삼만 오천 원이.
삼만 원? 삼만 하면 되겠네.
사만 오천 원 만 원 빼줄게.
어?
사만 오천 원에서 만 원 빼줄게.
그러면 이만 오천 원?
아니? <laughs> 아니, 사만 오천 원인데 만 원 빼줄게.
삼만 오천 원이잖아. 오천 원 하고 삼만 원.
아니야, 내가 말을 잘못했어. 사만 오천 원이야.
또 올리고 있는 것 봐라. 내가 못 살겠다.
<laughs>
그럼 안 사. 사.
아니, 빼, 빼면 안 돼요, 어머니, 이거는.
올리는 것이 어디에 있는 거? 이제 오천 원 그거는 깎을 거 생각하고 삼만 원 받으면 되는데. 오천 원짜리 할머, 할머니라고 하고 막. 어?
<laughs> 뭐예? 입니다.
오천 원 할머니.
어, 멸치게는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
오천 원 할매 대비했다고.
아, 오천 원 할매가 아니지. 아, 그때, 그때 이야기가 왜 삼만 오천짜리 칼을 삼만 원에 달라 그랬는데 내가 안 팔았지.
아니 그 그래, 그래, 이제 내나 오천 원짜리 할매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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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말고 또 다른 건 없나?
네. 다른 거요?
응. 아니 그 저
어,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찾아볼게요.
쉽게,
집게는 어디 많아요. 어머니 따라와 봐요.
어, 이건 말고.
사장님 이건 얼마예요?
천 원입니다. 어머니 이런 큼지막한 거 찾아요.
아, 이게 말고 있던데야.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응, 다르게 생겼. 몰라, 내가.
뭐라고?
오늘은 오천 원 안 깎냐고.
아, 오늘 오천 원 안 깎냐고.
큰 거는 오천 원 깎지.
아니요, 어머니 그때 너무 어머니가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오늘 오천 원 빼줄 수 있어. 그 칼 다시 한번 사요. <laughs>
할머니 그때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래. 아, 시끄러, 잔소리.
어. <laughs>
아, 여기 있는데 계속 찾고 있었네.
저는
우리 손주가 저 학교까지 그래.
아, 학교까지 가서 소문을 냈어.
근데 나, 근데 약이 없네.
보자.
약을 넣어줘야지 한번.
아니야, 원래 다 이 정도 들어있어요. 새 거에도.
누가 좀 많이 썼구만, 없구만.
쓴 게 아니야. 한 번도 안 썼어. 그, 아니, 이건 비싼 거.
그것도 천 원? 또 이거 오백 원 받아야지.
집게도 없는 것 같구만.
아니야, 쓴 거 아니야. 새 거야.
없어, 약이 없어.
약이 어디까지, 여기까지 있는 게 단데. 세 칸이 다 꽉 차 있구만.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만 있네, 여기.
원래 이까지 차 있는 거예요, 다. 맞아.
근데 없어, 약이. 여기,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다른 거 깎으면 되지. 다른 거 꽉 찼구만.
아니, 이게, 이게, 이게 필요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저번에는 어머니가 딴지 걸고 여기 온, 이번엔 천 원짜리 사면서 딴지 거네.
이봐! 여기밖에 없어, 약이.
없으면 안 사가면.
여기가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세 칸이거든.
아, 근데 봐봐. 그러니까 봐봐. 색깔인데, 여기만 들었네.
예. 아, 그래요? 그래, 아니, 그래, 그, 아, 그,
이씨, 이거 오백 원. 빨리 오백 원 깎아줘. 내 이거 피, 저기, 저기, 버너에 이거 하려고 그래, 버너에.
아,
이제 그 아줌마도 오백 원
새거 줘, 새거.
깎으면
새거 맞다고! 한 번도 안 썼다고!
약이 없다고, 약이.
약 한번 충분히 해줄게, 그러면.
아, 내가 넣게, 내가 넣을 줄 알아.
넣을 줄도 알아? 넣을 줄도 알아?
아이고, 이거는, 이건 기본이지. 어, 어, 그거 다, 다 들어갔네, 이제.
아이고, 많이 들어갔네.
그 넣어주면 되지, 뭐. 됐네. 이제 다 들어갔네.
아이씨고? 됐고. 빨리 찍게는, 이모, 어머니.
없는 갑는데.
다른 종류는 못 찾겠네. 아, 아, 어디 있는지 알겠어. 기다려봐요. 어, 내가 이 안에서 본 기억이 나요. 이 안에서 본 기억이 나요.
그 안에 얼마나 이나.
뭐, 몰래 장사하다 보니 포개고 포개고 하는 게 이 장사입니다.
아이고, 그럼 그럼 다 끌어내고 또 엮고.
그렇지. 빨리 집게 하나 팔라고도 그래야 됩니다.
이건 얼마짜린데?
이천 원씩입니다.
자,
예. 뭐,
오천 원 깎을래 했더만 아까.
사천 원, 예. 어, 이번엔 다 계산하시고 하고 가시네요.
그렇게 이백 원 깎을래 했더만 아까.
예. 어.
요즘에 우리 젊은, 젊은 애게 다니셔요. 예. 옛날 티비에 보면 그 저쪽에 저 강원도 다니는 그 영감이 있거든.
그렇지요. 예. 그, 예, 거기는 좀 나이가 좀 있지요.
와, 우리 놀러 가서 한번 만났거든.
아, 실제로.
되게 재밌게 앉아니.
아, 실제로 한번 보고 왔어요.
예.
예.
할머니들한테 인기 짱이더만.
아, 그래요? 진짜로?
그래, 이거는 막 여기가 터졌네 볼게.
예. 그거 다 엮어서 쓰셔야 돼.
안 돼, 안 돼.
다 꺼내도 다 똑같습니다, 어머니.
뭐 똑같아.
열 개 꺼내라 하면 열 개 꺼내줄게요.
왜 그리 이러네.
원래 다 요 모양 옷꼬라지예요.
이거 다 그 꼬라지네.
예, 어머니가 앉아서 한번 엮어가 쓰셔야 돼. 총 사천 원입니다.
얼마짜린데? 사천 원! 몇 개?
두, 두. 만 이천 원 주시면 됩니다, 어머니. 만 이천 원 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들고 있어. 예.
그럼 천 원 깎아야지.
만 이천 원이 또 깎아드릴까요? <laughs>
그럼 또 올려놔 나가면 또 우리 아들 가서 웃고.
예.
할머니 왜 그래?
예, 자.
내가 그런 짓 잘한다.
삼천 원, 예.
할머니.
응.
오늘도 선물 한 개씩 주고 가야겠다.
내로 못 주려고.
부채 한 개씩 갖다 써, 부채.
뭐 부채 그거 먹으러.
저기 마고는 여름 다 지내가.
놔뒀다가 써, 이거, 이거, 아니, 다른 거 줄 거 없어.
다른 거, 다른 거나 주면 뭐. 내는 부채 필요 없어. 아니, 주는 대로 받아라.
어머니, 얼마나 고와, 봐봐.
안 해, 아무라.
티비 옆에 세워놔도 예뻐.
안 해.
하지만, 다른 사람들만 줄래.
우리 저 찍게. 아이고.
어머니도 한 개. 어, 어머니한테 가고 싶대.
할머니만 주세요.
할배는 안 주고.
할머니 대신 제가 받을게요.
어.
할배는 안 주고.
그래야지요.
할머니 왜 그래?
한 개 받아요.
괜찮아요.
사천 원.
어, 자.
할게요.
안 준다고? 돈 안 줘. 내한테 안 준다 했거든.
어.
갖고 올려.
어.
돈
<laughs>
어제 뭐야 사천 원 안 줄게.
사천 원 안 준다 했거든.
아, 사천 원 빌려가 샀는데 지금 돈을 안 준대요.
어, 돈을 안 주기라.
아, 알았어요.
그래, 올려가지고 저 올려드려.
예. 알았어요.
전에 빌려준 게 있거든. 그렇게 안 받아신게.
예. 이제 이천 원입니다.
얼마 이거는?
이천 원이요.
어?
이천 원이요.
이천 원 또 빌려줄까? 자꾸 빌려준 거거든.
예.
찍어서 올려.
바가지 한 개 줄까, 예? <laughs> 예.
요, 요, 저 둥근 달아있지?
예.
그거 한번 꺼내보시오.
알겠습니다. 오천 원짜리 다라이야. 오늘도 다라이는 잘 팔리네요.
옮긴 판다.
잘 팔리면은 서비스를 많이 줘야 돼.
내가, 내가 세 개나 산 게, 요거 두 개는 만 원.
예.
요거 두 개는, 요건 또 조금 깎아주고.
어?
어, 어, 만 칠천 원 받으면 이 소리죠.
육천 원만 받고.
알았어요.
만 이천
아, 만 칠천 원 받으라고요? 알았어요.
만 육천 원만 받고 줘.
만 칠천 원 받으라고요? 알았어요.
나 저까지 기름 줘야 되는데.
이제 또 유튜브에 올리면은
오, 육,
이거 처음에 이거 두 개
또 그래.
칠, 오천 원, 육천 원 더하기 칠천 원 해봐요.
만 원 했는데.
얼마예요?
아나.
조금 더 빼주라고.
어, 어머니도 나갑니다. 자꾸 빼면은.
나 다음에 또, 또 더 사야 되는데.
천 원.
아저씨 얼마요?
아니 그래.
사천 원이요.
아, 딱 맞지. 내가 같이 또.
어, 이거 알았다 한다. 이 사놓는다.
삼삼삼, 구천 원, 구천 원에 두 개 사천 원, 만 삼천 원입니다. 예. 이모는 칠천 원이면 삼천 원. 여기요. 예. 뭐 돈이 찢어졌어? 맞네. 없어서 백 원치가 뜯겨져 나가고 없네요. 그럼 이거는 이제 내주면 돼. 구백 원이라고 내줘야 되나? <laughs> 백 원치 뜯겨 나가, 나가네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어. 한, 둘, 셋, 세 개면 삼천 원. 맞지요? 삼천 원에 육천 원. 구천 원 되겠습니다.
어, 천 사람 되죠.
바구니 한 개 더 줄까요? 그러면 만 원 되겠습니다. 오늘은 빨래 집게가 풍경이네요. 잘 나간다. 빨래 집게 신나게 팔아먹었다. 프라이팬도 있습니다. 종류별로 만 원입니다.
사장님 이거 얼마요?
남해군의 어느 동네인지 아시는 분이 있으실까요? 남해군에서는 가장 예쁜 바다가 있는 곳, 이곳은 바로 상주 은모래 비치입니다. 예, 만 오천 원입니다.
좀, 어.
팔천 원입니다. 삼천 원입니다.
이건 얼마예요?
삼천 원하고
이천 원, 천 원, 삼천 원입니다.
이, 사, 육. 이게 내 요거 계산하고 저 행강 좀 달러 가야 되거든. 이게 얼마고?
알았어요.
이거 열 개.
네.
요거 요거 세 개.
계산해 볼게요. 여기 구천 원씩. 구천 원씩. 기다려봐요. 구천 원에 이천 원.
이거는 필요 없고.
아, 이건 아니고.
어, 일단 담아가 요 가오.
구천 원. 알았어. 구천 원, 만 원, 만, 아이, 어, 그, 만 원, 만천 원, 만천 원에 육천 원. 얼마야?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에 이천 원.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에 이천 원.
이만 천 원.
삼만 천 원. 이모가 뭐 해달라 그랬지요?
이 행강하고
요거 한 개 교환해야 된다고 그랬고.
이거 하고 부엌에.
어. 부엌이 요것도 나갔네요. 알았어요.
왜 부엌?
두 개 교환해야 되고.
예.
이모는 뭐 해달라고요?
여기 입구에 높다 좀.
어? 여기 거 바꿔야 돼, 이거네, 이거. 중간에 게 아니고요.
사장님 엊그제 우리가 살 때 유튜브 찍은 거 우리 딸들이 보고 내한테 보내주더라.
예. 아, 봤어요. 그래서.
네. 우리 딸들이 엄마 여기 뭐하는데 이 유튜브에 올라왔네 그래서.
어. <laughs> 이모는 아까 또 달라 그런 게 수세미 달라 그랬지요? 수세미랑 이거 하지요. 예. 사다리도 빌렸고 옆집에서 사다리까지 빌려왔습니다.
안 나더라고. 사다리는 없었습니까?
나는 사다리를 안 해요.
예, 우리 사다리고.
어느 집 사다리?
사다리가 그래 심어놔.
제일 첫 번째 집 하나로 회 식당.
안 나더라고.
아,
안 났어. 두 번이나 가갖고 안 났어. 근데 그 처음에는 그 사람한테 미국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더만은
전등 교체하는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뜯어요. 뜯기 전에 해야 될 일은 안전하게 두꺼비 집을 내리듯 확실하게 스위치를 닫힘으로 해놓고 그렇게 뜯습니다. 요즘 엘이디 등은 그냥 힘으로 그냥 잡아 당기면 빠지는 구조거든요. 잡아 당기고 나서 만약에 나사가 있으면 나사를 풀고, 그리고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곳에 그 빨래집게처럼 잡아주는 거를 눌러서 떼면 빠집니다. 그리고 나서 또 새로운 전등을 나사에 맞게 피스로 박아서 그리고 교체를 해주면 아주 쉽게 교환이 가능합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예, 감사합니다. 이구나. 이모는 사다리 필요 없지?
보게 들으신데 보게.
하지만 구옥에는 필요한가? 해봅시다, 뭐라도.
저거 자기 저거 했잖아.
어?
자기가 저 이었잖아.
무슨 말이야?
자기가 이었잖아.
자기가 너.
자기가 이거 했잖아.
에, 이모도 내가 다 했지. 왜 한, 알았어요.
한 번씩 와서 해보세요.
또 내년 봄에 올게요. <laughs> 내년 봄에 오면 또 한 개라도 또 탈날 거 있겠나? 신랑은 뭐야고?
그 이런 거 뭐래?
예. 이런 걸 뭐 해?
예, 수족관 할 때 전기 한번 감전돼가지고 병원 하면 실리간적으로 전기 다 봐도 못 믿는다.
예. 아, 그래. 아, 그래요? 무서워가. 원래 한번 그런 거에 트라우마가 있으면 그렇지.
수족관 청소하다가 한 거라도 횟집 여기 상주 횟집 했거든.
예. 예.
그때 그러는 게 완전 막 이런 것도 못해.
그 다음에 그, 그러니까 이제 한번 죽을 고비 한번 넘기거나 하면니까나 그 다음에 또 죽기 싫지.
한번 내가 시켜봤어요.
안 하지. <laughs> 일자가 없고 거실 방등은 이게 좋은 거거든요.
뭐, 뭐, 뭐.
거실등, 이게 좋은 거실등이거든요.
음. 아.
이런 식으로 고쳤고요.
응.
저번에는 맞은편 집에서 저번에 전기 많이 달고 하니까 밥 먹고 가라고 밥 차려주고 돼요. 저번에는 세정식당에서 어, 조명 그때 한 네 개인가 다섯 개 갈아주고 밥도 얻어먹고 갔는데요. 근데 이번에는 말이죠, 바로 맞은편 집에서 또 조명을 네 개나 갈았습니다. 자, 네 개를 갈고 또 밥도 먹고 가라 그러는데 어떤 걸 주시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지글지글 소리가 좋은데요. 우선 배가 고프니까 어, 맛을 보겠습니다.
아이고 정말로. 에이 진짜. 어, 누룽지 가져간 것 같다.
음, 예?
누룽지 하나 퍼놓은 게 없네.
음, 된장국 시원하고 좋은데요. 음, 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아, 된장찌개에 생선구이가 지금 만 삼천 원이면 비싼 거 아니에요, 이모. 깔치는 어디 있고 깔치 있어요?
남해 깔치에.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 들어오면 이 깔치 반찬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안 주고 우리 잡힌 대로 오면 이제 잡아주고.
음, 잡아먹기 위주로.
이거 줄라 푸다가
오, 이건 또 뭐고?
김치찌개도 좀 좀 보다 하고.
아니, 고기는 뭐 들어가 있는데요?
돼지고기.
음, 짜글이라 그러는 거네.
아.
음, 잘 먹겠습니다. 음, 완전 맛있는데요.
뭐가?
고추 다진 거. 이건 뭔데요?
뿔소라.
뿔소라 하는 거예요.
센 거고. 아들 몰랐구만. 이제 삐더라고 내가. <laughs>
음, 아들 올해 몇 살인데요? 토끼띠라고?
응.
토끼띠인데 왜 서른여덟인데?
서른여덟 아이가.
내랑 동갑이네.
토끼 서른여덟 아이가. <laughs> 서른여덟.
서른여섯이라 그래. 서른여섯이라 그래. 내가 토끼띠인데 내랑 동갑 맞아 그러면. 그럼 내 엄마네 그러면.
참 부지런네. 토끼들이 깨른데.
게을러.
우리 아들이 이 반찬 해가지고 가는 게 고추하고 새우하고 뭐 이어가지고 이제
음.
엄마 이거 한번 먹어볼게.
고추 다진 거. 음.
먹어볼래요?
조금만 줘봐요. 맛만 보면 돼. 어, 그 정도면 됐어. 이게 고추 다져갖고 만든 거라고요? 음, 맛있는데요?
건새우하고 참
네. 음. 이런 걸 메인 반찬으로 나오면 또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밥, 밥도 먹어요.
한 그릇만 더 줘요. 이거는 내장이 많고.
뭐 더 줄고? 밥?
아니, 더, 반찬도 줄 건 없어요.
응.
뭐 아직도 보고 있어요.
응.
어? 이거는, 이거는 깔치까.
뭐인데? 너무 주네.
밥값은, 밥, 밥은 얻어먹은 거고.
몰라 가지고 주네.
<laughs> 이거는 깔치가.
뭐, 아이고, 덩짱하도 못했는데.
밥값은 공짜.
음.
어. 그래서 엄마 밥 얻어먹었으니 또 나중에도 밥 먹으러 올 때 또 여기 와야겠네.
음.
아니 누가 이렇게 어? 식당에 그냥 밥 먹으면 돈 주고 밥 먹으면 어?
음. 음.
된장찌개만 이렇게 차려주지. 누가 이렇게 깔치도 구워주고 누가 이렇게 찌짐도 주고 하노.
아유, 그냥 깔치도 굶으면 잘 자는 것도 줬는데.
음, 맛있게 잘 먹으십니다.
음.
만물트럭 보고 왔다 그러면은 어?
음.
그래도 반찬 한두 개는 더 내줘야 돼. 알았어요?
알았어.
예.
우리 집 와서 우리 아들 친구들이 와서 바쁜 서빙도 해주고 막 하라. 내는 워낙 많이 끌티들이.
나는 엄마 없이 컸거든요.
진짜.
예, 난 어릴 때부터 엄마가 없어서 일찍 가가지고.
음.
예, 예.
그렇더라.
우리 엄마 밥 잘 먹었습니다. 한번 안아보자.
음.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아이고, 그래, 그래도 열심히 사네.
예, 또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잘 먹고 가요.
감사, 너무 감사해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손발이 되어주는데 얼마나 고맙노.
예. 다음에 봅시다. 예.